한일 가왕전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결과가 화제입니다. 대한민국 트로트 신성 최수호가 일본 가왕의 아들을 상대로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며 양국 음악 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번 대결은 단순한 음악 경연이 아닌 국가 자존심이 걸린 문화 대결이었는데요. 최수호는 무대에 오르기 전 대한민국의 승리를 최수호가 수호하겠다며 당찬 각오를 밝혔습니다. 상대는 일본 팀의 신예 키모토 신노스케로 현지에서도 주목받는 실력파였습니다. 하지만 최수호의 무대가 시작되자 상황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구창모의 명곡 방황을 선곡한 최수호는 웅장한 밴드 사운드와 함께 압도적인 보이스를 선보였습니다. 특히 격한 안무에도 전혀 흔들리지 않는 라이브 실력으로 현장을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일본 심사위원들조차 콘도 마사히코의 데뷔 무대를 보는 것 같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결과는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한일 국민판정단 투표에서 72대 28이라는 압도적인 점수차로 승리를 거둔 것입니다. 네티즌들은 이게 바로 K트로트의 위력이다, 최수호가 진짜 괴물이었네라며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악 전문가들은 최수호의 이번 무대는 한국 트로트의 글로벌 경쟁력을 보여준 상징적 사건이라고 평가했습니다.